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4장 16절에서 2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사울 왕은 자신이 다윗에게 잘못한 것을 말했습니다. 그는 다윗이 한 말을 듣고는 자신이 다윗에게 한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이 자신을 선대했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얼마든지 굴에서 자신을 죽일 수 있었는데도 죽이지 않고 겉옷자락만 베었다는 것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사울 왕 자신 같았으면 다윗을 죽이고도 남았을 텐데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일 마음이 없었고 또한 그가 사울 왕을 원수로 여기지 않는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다윗이 자신을 선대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자신을 괴롭히는 것보다 하나님의 크심을 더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 왕보다 더 크시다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해치는 것은 하나님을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이어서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다윗에게 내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하나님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울 왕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회개를 나타내지 않고 자신의 실수와 하나님의 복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사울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는 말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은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는 뉘우침과 다릅니다. 뉘우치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좀 더 선하고 좀 더 좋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뉘우침은 내가 가는 길을 계속 가는 것이기에 뉘우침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변화가 있게 보입니다. 그러므로 뉘우친 사람을 회개한 사람이라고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뉘우침과 회개는 전혀 다릅니다. 회개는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이라고 알게 되었을 때 그 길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을 조금 선하고 조금 낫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길의 목적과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을 만족하면 세상에서 부족함 없이 잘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삶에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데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율법이 요구하고 사람들이 보는 시각에서 착하고 원만하게 자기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기지는 못했습니다. 세상의 원리와 가르침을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착하고 원만하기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오고 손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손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피하고 숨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손해가 된다고 생각하고 희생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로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에게 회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지금 사울 왕이 다윗에게 말한 것은 좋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사울 왕이 하나님께로 돌이킨 것은 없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기의 길을 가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실 것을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때 사울 왕은 자기가 왜 하나님께서 멀어졌는지 돌아봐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사울 왕의 뒤를 잇는 왕으로 세우셨는지 생각해 봐야 했습니다. 그것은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 유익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손해가 되거나 어려움이 되면 그 길을 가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보다는 자기가 더 중요하고 자기 생각이 하나님 생각보다 더 뛰어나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생각에서 돌이켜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길을 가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내 이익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기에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사람은 회개가 아니라 뉘우침으로 자기의 길을 계속 가려는 유혹에 넘어지기 쉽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회개와 뉘우침은 다릅니다. 사울은 회개한 것이 아니라 뉘우쳤을 뿐입니다. 내가 다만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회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이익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준으로 심판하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보다 더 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울이 다윗의 선행을 보고 감동을 받아 자신도 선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뉘우침은 회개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